자, 이제 모든 이상한 부등식들 다 지나왔고 이제 연립부등식을 하다가 이렇게 막히는 곳이 나왔지, 그지? 자, 이건 좀 고난이도고 잘 너네가 잘 들어야 돼. 자, 일단은 이건 너무 쉬워, 그지? x에 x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다야. 그럼 이제 영부터 x가 오까지 이제 빨리 들어가야지. 빨리 들어가고. 자, 이거 어려워하지 마. 이거 누가 봐도 일, 일, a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화살표가 될 것 같다라고 얼른 감을 잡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뭐가 되냐면, 자, x 마이너스 일에 자, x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지. 자, 그럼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 지금 x가 지금 일하고 a란 말이야. 근데 a가 더 큰지 일이 더 큰지 몰라. 모른다고. 모르면 항상 우리는 케이스 분류. 모르면 분류하라 그랬어. 모르면. 그러니까 하나는 바깥은 바깥인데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굳이 뭐 a가 일보다 클 때 a가 일보다 작을 때 뭐 이건 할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너네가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만족해야 된대. 지금 보면 얘는 또 뭔데? 아유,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니까 얘는 또 마이부터 x가 삼이에요. 자, 수직도 한번 그려보세요. 야, 이거 수직도 잘 그려야 돼. 겁나 헷갈릴 거야. 세 개 그려야 돼. 세 개 지금. 자, 일단은 영부터 자 오까지 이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일은 여기 있어. 지금 일은 여기 있어. 일. 근데 얘도 색칠이 돼 있지. 자, 일이 근데 이 둘 중에 뭐가 될지 몰라 아직은. 그럼 아직 그리지 마. 아직 그리지 말고. 그 다음에 뭐가 돼야 되냐면 요걸 모두 만족해야 된대. 그럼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고 삼이 여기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자 이렇게 요 안에, 요 빨간색 안에 이 연립부등식의 얘하고 얘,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여기서 나오는 뭐가 해가 있을 거 아니야. 그 해가 이 빨간색 안에 다 들어가야지만 만족하는 거야. 만족. 바깥으로 벗어나면 안 돼, 절대로. 그렇게 너네가 잘 그려줘야 되는 거지. 자, 그럼 하나 봅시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보자. 둘 중에 뭐가 되는지 둘 다 될 수도 있고, 둘 다, 둘 중에 하나만 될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야. 나도 해봐야 돼. 자, 만약 첫 번째로 해볼까? 일보다 작거나 같아. 그치? 일보다 작거나 같아. 이거, 이거 뭘로 할까? 노란색으로 할까? 우리 노란색? 자, 일보다 작거나 같아. A가 어딘지 모르겠어. 일보다 작거나 같다면 일단 겹친 데가 여기지. 그치? 그러니까 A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A가 어딜까? A가 여길까? 자, 만약에 여기는 상관이 없어. A가 여기 상관이 없어. 아니지, 여기 상관이 있다. 자, A가 만약에 여기 있어. 너네 잘 봐. A가 여기 있어. 여기 있으면은 요만큼이 겹쳐버리지. 어? 근데 모르겠어. 빨간색 벗어나면 안 된다니까. 왜? 만족해야 되니까. 빨간색 벗어나면 안 돼. 그러니까 A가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도 당연히 안 되겠지. 여기가 겹쳐버리니까. 그러니까 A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지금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랑 얘랑 겹치는 게 없잖아. 겹치는 게 없잖아요, 지금. 그죠? 그럼 A가 일단은 오보다 커야 되는 거지. 그리고 자, 얘는 동그라미가 있고 얘는 동그라미가 없고. 그러니까 A는 정확하게 오보다 크긴 한데 오가 돼도 상관이 없어. 여기에 동그라미에서 겹쳐봐야 연립부등식의 해에는 우리가 쓰지 않을 거니까. 알겠지? 자, 하나 나왔어. 자, 하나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한번 보자. 이번 파란색으로 볼까? 파란색? 이번엔 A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뭐 벌써 망한 거 아니야? 여긴데? 벌써 빨간색 벗어났잖아. 얘는 벌써 망한 거야. 알겠니? 벌써 망했다고. 알겠죠? 자, 그럼 오보다 크거나 같다. 끝났나? 아이고, 야, 우리 애초부터 실수했다. 야, 지금 보니까 여기 같다야. 그죠? 여기 같다예요. 이거 같다야. 아이고, 내가 큰일 날 뻔했네 또. 그러니까 영, 여기, 여기 같다야, 이거. 영하고 오가 같다가 있어요. 조심해. 이, 이 빔이 너무 안 보여. 너무 잘 안 보이니까. 그럼 얘는 A가 있으니까 여기 만약에 A가 오면 오가 겹쳐버리잖아. 그럼 안 된다고. 어, 실수해서 조심해. 알았지? 따라서 A의 최소값은 육이 된다. 알겠죠? 여기 같다가 있었어. 아유, 너무 안 보인다 진짜. 같다가 있었어. 여기 같다가. 알겠지? 음.